이분이 제작자야. 이 워프 월드를 만드신 분이라고. 뭐야? What? 오케이. 아, 잠깐만. 키? Goomba is key라면서 웬? 잠깐만, 일단은 얘 자꾸 쉘 점프? 근데 얘를 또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What? 그냥 어제 금액 깼죠? 이상한데? 아, 너무 빨리 떨어졌어! 이렇게 해서 한번 또 날고 망토 안 주죠? 믿음 채널님 안녕하세요. 여기는 정상적인 길이 아닌가? 바바리아님 안녕하시고요. 해피커비님 안녕하세요. 음... 파이프는 있긴 있... 어라? What? 지나가시는데? 타스맨? 핫! Oh my god. Oh my... What? 거북이 없어도 되잖아. 거북이가 안에 있는 상태로 날아야지만 깰 수 있습니까? 마지막에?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내가 밟으면 이제 일어나는데?
오케이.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요. 호빵님 안녕하세요. 박유님 안녕하세요. 얘는 어차피 빨간 거북이이기 때문에 떨어지질 않아요. 자기가 걸어다니는 그 길밖에 걸어다니지 못합니다. 다시 들어가. 친구야. 들어가. 네, 맵 추천 지금 twitch에서 받고 있습니다. twitch에서. 야, 근데 얘 지금 살아나면은 곤란한데? 어, no, no. 결과적으로 여기로 못 가는 건가? Oh my god. 안 죽었지? 안 죽었지? 어우, 안에 내용물이 죽어버렸어. 안에 내용물이 죽었어요. 이러면 아예 못 깨나? 아예 못 깨나? 닌자님 안녕하세요. 아예 못 깨나? 아예 못 깨는구나. 여기서 쉘 점프한 이후에 더 이상 쉘을 사용할 수가 없게 되는구나. 그러네. Oh my god. Oh my god. 오케이. 좋아요. 어우. 지금 좀 일어나가지고 뒤집었고 지금 내 밑을 지나가고 있어. 음흠. Oh my god.
오케이. 아, 제발 좀. 나라! 꼬리 내야 돼, 꼬리 내야 돼, 꼬리 내야 됩니다. 그렇지. 좋았어. 일어나시게, 친구. 일어나시게. 빨리 일어나시게. 떨궈버려. Oh my god. Oh my god. No. 아, 아니돼요. 갑시다. 요, nice. Nice. 두 번의 실수는 없다. 마무리. 좋아요. 아, world record가 엄청 빠르다. 아니야, 어렵진 않고 엄청나게 참신한 맵이죠. 이미 예전에 했던 거긴 하지만 그래도 그걸 알고서 이렇게 추천해 주셨다고 하니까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메카 바우질라의 등장이 여기서 나왔죠? 몬스터! 얘가 바로 메카 바우질라예요. 그러니까 메카 쿠파 같은 거지. 바우질라가 이제 영어로 이제 쿠파를 말하는 그런 거라서 혹시 처음 보시는 분들은 기가 막히지 않아 이거? 이렇게 해서 몬스터를 만들었어요. 아이디어가 대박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면 이제 신발이 빠지고 이제 여기 이제 버티다가 들어가면은 쟤네가 이제 또 분리가 돼요. 아, No. 오케이. 어, 이렇게 순서대로 가서 뭘 했었어야 됐나? 기억이 가물가물하다. 너무 옛날에 해가지고. 아마 뭐 피스위치 쳐가지고 이제 저거 용암에 가라앉기 전에 빨리 달려가는 그런 거였을 거예요. 가 아니라 다시 돌아갔어야 했던 건가? <laughs> 이렇게 다시 돌아갑니다. 어휴. 피스위치가 끝나면 저기 가라앉으면서 이 위쪽 파이프를 들어갈 수가 있게 되죠. 그럼 아마 세이브인가요? 그렇지. 여기서 이제 이 단 변신. 지금 신발 버렸어 쟤. 이게 얘보다, 얘보다 뒤에 있으면 될 거예요. 나중에 아마 저 팔도 떼나? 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여기도 좀 잘 지나가면은 세이브가 있죠. 너무 근데 금방 맞았는데 좋진 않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서 바로 세이브. 이젠 아마 몸체만 남아가지고 날라다닐걸? 저렇게 클라운카를 통해서 날라다니는 걸로. 팔은 하나만 남았고. 아! 팔 두 개구나. 여기 이제 얘가 걸리잖아.
거의 이제 마지막이죠. 이제 아마 주니어를 잡으면 될 건데 이게 뭐가 나올 거예요. 아마 쉘 같은 게 나왔었나? 그래서 이 사이로 던져. 이렇게 해서 세 방을 때리면 됩니다. 여러분 화면이 많이 흔들리니까 눈 조심하시고. 마지막 마무리. 기가 막힌 맵이죠, 이 맵은 진짜. 레전드지 거의. 이상하게 월드 레코드도 좀 길군요. 아니 불... What? 아하하, 이 해골, 해골을 밟아가지고 음. 아! 못 먹었어. 못 먹어도 되나? 버그맵 탐방보다는 지금 시청자분들 추천 맵을 하고 있으니까. 아우, 이 맵도 뭔가 스포츠 맵 느낌이 나는데? 살짝 비슷하지 않아요? 좀 <laughs> 진행 방식이? 빵! 이렇게 하고 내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면 저 대포에서 뭐가 나오더라도 나오는 확인 안 되는군요. 아하. 오래 걸릴만 해, 맵이.
어렵진 않은데 좀 순서를 좀 생각을 해가지고 진행을 해야 되죠. What? 그렇지. 얘 밟으면 아마 얘가 요 위까지 올라올 건데? 아, 이거 못 올라오는구나. 어, 어, 그렇지. 이렇게 해서 올라오는군요. 요것도 이제 이거를 쳐버리면은 날개가 사라지기 때문에 여길로 오겠지? 그럼 이제 이걸 밟고 오른쪽 위로 올라가면 되죠? 아, 오늘은 좀 시청자분들께서 쉬운 것들을 해주네. 발판을 만들고 싶어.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지? 아니, 뭘 원하는 거죠? Hidden block? <laughs> 어우, 이거 의도된 건가? 의도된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의도된 게 맞네요. 세이브? 오케이. 좋네요. 일단 부금이 다 깔려있어. 원하는 게 무엇이냐? 빨리 가서 쿠파를 처리하라. 어우, 불피한 거 좋았죠? 팔로우 감사하고요. 여기 막혀있어서 지금 못 가. 끝! 마무리? 아직 아닌가? 첫 번째 앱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이제 끝? 그렇지. 좋네요. 지지.
타스 한번 마무리. 음, 이것도 설마 좀 먼가? 안 머네. Good. 오디세이 기다려지죠. 오디세이 지금 전세계적으로 다 기다리고 있을 거야. 베이비덕님 안녕하세요. 뭔가 되게 참신한 맵일 것 같아. 진짜 클리어율이 높기 때문에 어렵진 않을 겁니다. 뭐야, 이거 순서를 맞춰서 떨궈야 되나? Oh my god, 기가 막히네 이 맵. 이렇게 떨궈가지고 저 오른쪽에 문을 들어가라, 이거 아닙니까? What? 아, 오케이, 순서가 틀렸어요. 순서가 틀렸어. 기가 막히네 이 맵. 순서가 틀렸어. 일단 얘부터 떨구고요. 그 다음에 작은 거, 그 다음에 가장 큰 거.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네. 이번엔 너무 많다. 여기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What? 대포 높이가 딸려. 대포 높이가 딸리는데? 이걸 그러면 대포를 위에다 올리라는 소리잖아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네 칸, 두 칸짜리를 합치면 될 것 같아. 이렇게 떨구고, 아, 잠깐만. Oh my god. 순서가 틀려서, 순서가 틀려서 큰 것부터 떨궈야 돼. 오케이.
기가 막히네요, 이 맵. 큰 거부터 떨구고, 그 다음에 이거 떨구고, 이때부터 이제 뭘 떨궈도 상관이 없죠? 이렇게. 아이고, 몇 개야. 어... 아... 그때 일단 이거부터 떨궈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하고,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여섯 칸이 필요하거든요? 어, 뭐지? <laughs> 모르겠는데? Oh my god. 어렵다. 어? 이렇게 하면 딱 되나? Oh my god. 좋았어. 와, 머리 아프다. 머리 아파요. 매우 머리가 아프다. 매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칸. 여덟 칸. 아, 모르겠어. 머리 아파. 망한 것 같은데요? 망한 것 같아. 높이가 딸려. 야, 이 높이가 너무 높지 않아? Oh my god. 와, 높이가 매우 높아서 이걸 어떻게 잘 쌓아 올리지?
어우, 된 거 같은데? 된 거 같죠? 어? 한 칸 부족한 건가? 어, 왜요? 왜? <laughs> 어렵다. 알라라님 안녕하세요. 왜 방금 한 칸 부족하냐? 일단 막 해볼게요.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아까랑 똑같이 지금. Oh my god. 그러니까 큰 거 두 개를 겹쳐야 되나 본데. 큰 거 두 개를 어떻게 겹치죠? 이렇게 해야 되나? 어허. 아니 근데 이 오른쪽이 부족해. 됐네? 좋아요. 아, 오케이. 세이브 찍었다. 오케이. 이제 죽어도 돼. 이게 물이라서 그 컨트롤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잘하면 모르겠는데 안 되는 것 같아. Oh my god. 왜 이래 친구야. 어, 바로 끝나네? 아주 좋은 맵이었어요. 좋았어. 참신하고 아주 좋았어.